샬롬, 오늘은 전도하며 살아요입니다. 우리는 모두 놀라운 소식, 너무나 아름다운 소식을 알고 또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들어야 할 이 복된 소식을 다른 이들에게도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솟아나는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훈련을 준비합니다. 제자훈련 영상을 틀기 전에 먼저 화장실에 다녀오도록 해주시고 시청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7과 훈련에 필요한 준비물을 세팅해 주세요. 어린이 훈련 교재, 색연필, 물과 요오드, 그리고 락스를 각각 담은 투명컵 3개, 복음 팔찌 세트, 가위, 네임펜, 투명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찬양을 부릅니다. 영상을 따라서 목소리와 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부모님들께서 먼저 본을 보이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목소리도 동작도 크게 해주세요. 세 번째, 말씀을 암송합니다. 7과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복음 전도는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입니다. 자녀들과 함께 암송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할 때는 오른손을 가슴 위에 대주세요. 내가, 여기서 내가는 예수님이죠. 내가, 그 다음에 너희에게죠. 너희에게 할 때 오른손으로 옆을 가르쳐 주세요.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고 말씀하실 때는 항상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네 번째, 주제제기 활동입니다. 오늘은 신기한 화학 활동을 합니다. 물, 요오드액, 락스를 각각 담은 투명 컵 3개를 준비해 주세요. 물이 담긴 컵에 요오드액을 떨어뜨리면 검은색으로 변하고 여기에 다시 락스를 섞어주면 투명하게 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물에 아이의 이름, 그리고 요오드액에는 죄, 락스에는 예수님을 적어붙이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린이들이 절대로 액체에 손을 대거나 마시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성경 말씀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영상으로 진행되는 소그룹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생각 씨앗의 내용을 자녀들과 충분히 나누어 주세요. 무엇을 전할 것인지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확인 활동은 들은 말씀을 복습하는 줄긋기입니다. 어린이들이 말씀을 잘 이해했는지 확인해 주세요. 여섯 번째, 복음 팔찌 만들기입니다. 복음 팔찌 재료, 노란색, 검정색, 빨강색, 하얀색, 초록색 구슬과 물고기 혹은 십자가, 그리고 투명줄이 필요하고요. 가위, 네임펜, 투명 테이프를 준비해 주세요. 수건을 깔고 그 위에 재료를 꺼냅니다. 구슬을 잃어버릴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투명줄에 물고기 혹은 십자가를 끼우고 좌우로 노란색, 검정색, 빨강색, 흰색, 녹색 구슬을 끼웁니다. 매듭을 짓고 남은 투명줄은 가위로 자릅니다. 팔찌에 구슬을 끼울 때 한쪽에 투명 테이프를 붙여 고정하고 진행하면 좀 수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복음을 전해요입니다. 복음 팔찌 구슬의 색깔에 맞추어 복음을 전해봅니다. 부모님께서 먼저 하시고 어린이도 해볼 수 있도록 격려해 주세요. 물고기를 끼우면서 초대교회 사람들이 신앙 고백했던 익투스를 복습해서 알려주셔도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 잊지 않으셨지요? 내용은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복음 반지나 글 없는 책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여덟 번째, 결단하고 적용해요. 어린이 교재 84페이지에 있는 말씀을 따라 쓰고 외웁니다. 어린이들이 글씨를 바르게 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고백꽃은 어린이들이 예수님을 누구에게 어떻게 전할지 고백해 보도록 합니다. 어린이들의 의견을 존중해 주세요. 기도로 훈련을 마무리합니다. 훈련을 마치고 붕어빵이나 계란을 함께 먹으면서 복음 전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7과 전도하며 살아요를 훈련하면서 어린이들이 예수님이 복음의 기쁜 소식임을 되새기고 생명에 이르는 유일한 길인 예수님을 전해야 한다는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가족들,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어린이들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